안녕하십니까. 예, 백십삼 회 합격한 이길용이라고 합니다. 예, 저는 그 오월 달에 오월 십이일 날 그 학원을 등록을 해서 팔월 십이일 날 시험 봤으니까 딱 삼 개월 저 공부해가지고 됐습니다. 뭐 지금, 음, 되게 저도 합격하고서 되게 얼떨떨했는데 이번에는 안 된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내년 일월 또 준비해야겠다. 또 이번 주 금요일부터 모의고사반에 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제 합격을 해서 다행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저는 뭐 삼 개월 공부한 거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말씀드릴 건 없는 것 같고요. 제가 가장 그 이번에 짧게 공부하면서 효과를 봤던 거, 그것은 이제, 어, 저기 학원에서 이제 답안지 작성 폼에 달려주시는 거, 이제 문제 나오면 뭐 문제 뭐와 뭐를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서론 쓰고, 어, 엑스트라, 엑스트라 하나 정도 이제 이거와 관련된 뭐 이제 그 부가적인 뭐 그림이라든가 도해라든가 뭐 이런 거 하나 넣고, 그다음에 이제 이 문제에 대한 그 문제, 문제 적고 여기서부터 이제 첫 페이지부터 이제 본론 들어가는 부분, 뭐 이런, 이런 요령들, 이런 답안지 구성이라든가 이런 요령들에 대해서 딱 이해를 했던 것 같아요. 그, 그걸, 그거를 워낙 잘 알려주셔가지고 학원에서. 그래서 어, 칠월 삼십일 날, 삼십일이었나요? 팔월 일일이었나요? 그 모의고사가 있었습니다. 그 이 학원에서 모의고사를 봤는데 그때 이제 제가 받은 점수가 사십팔 점이었어요. 사십팔 점을 받았더라고요. 그리고 뭐 칠십 명인가 칠십 명인가 이렇게 모의고사를 봤는데 뭐 오십사 등인가 뭐 이렇게 등수가 그렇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좀 참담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일 교시를 여덟, 여덟 문제를 썼고 이 교시를 세 문제, 삼 교시 세 문제, 사 교시 세 문제 이렇게 밖에 못 썼습니다. 뭐 처음에 기한 잡고 뭐 이렇게 뭐 그림 자대고 뭐 그리고 하다 보니까 도저히 제가 따라가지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열 문제 해야 되는데 여덟 문제, 네 문제, 세, 네 문제인데 세 문제, 세 문제, 세 문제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사십팔 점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요 사십팔 점이라는 게 이제 제가 다 못 썼을 때 사십팔 점이 나오니까 요거를, 어, 내가 어, 사분의 네 문제를 써야 되는데 세 문제를 썼을 때 사십팔 점이 나왔다. 그러면 내가 네 문제를 다 썼으면은 몇 점이 나왔을까 하니까 이제 한 육십, 한 이에서 사 점 나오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, 이번 시험에는 내가 떨어지더라도 뭐 일 교시 열 문제, 열 문제 하고 이 교시, 삼, 사 교시 네 문제, 네 문제 내가 진짜 양은 딱 채우고 나오자 그 생각을 가지고 저 무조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뭐 급할 때는 자도 안 되고 뭐 이제 시간 다가오고 하면은 뭐 자도 안 쓰고 막 프리핸드로 막 딱딱 그 막 보기 좋게 이쪽에 그림 그렸으면 또 이쪽에 한, 하나 더 그리고 글 크게 크게 글씨 크게 써서 칸, 칸 딱 채우고, 제가 그래도 그, 그 강사님들께 어, 글씨를 잘 쓴다는 칭찬을 많이 들었었어요. 글씨 크게 뭐 글씨를 보기 좋게 잘 쓴다 뭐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, 근데 그 좀 그런 부분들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삼 개월 하는, <clears throat> 삼 개월 공부하는 동안에는 그 용어책, 용어책 이제 이렇게 사진 찍어가지고 이렇게 갤러리, 그 스마트폰의 갤러리에 이렇게 그 사진들이 쭉 있었어요. 그래서 뭐 화장실 가서도 막 이렇게 사진 넘겨가면서 보고, 뭐 저는 그야말로 그 김우식 원장님의 용어책 그리고 저기 뭐 도해 그것만 봤습니다. 뭐 삼 개월 동안 뭐 이것저것 뭐 엘에이치 공사감리 뭐 그런 거 볼 시간도 없었고 저는. 아, 그리고 제가 저는 그 삼 개월 동안 학원을 한 번도 안 빠졌고요. 학원 백 퍼센트 출석했고, 그리고 벌금을 한 번도 안 내봤습니다. 벌금 그 뭐 저기 장판지 시험이라든가 뭐 숙제라든가 뭐 할 때 벌금 한 번도 안 내봤고, 뭐 그거 성실하게 수업 들은 거, 그리고 이거 이게 알, 그 그리고 저기 맨 마지막에 총 그 뭐죠, 특강, 특강 해주시거든요. 특강 해주시면서 이제 그 어떻게 그 서술 분량을 어떻게 늘리고, 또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거 이렇게 배치 보기 좋게 하는 거 뭐 그런 거 알려주시는데, 그거를 좀 잘 이해하고 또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모의고사로 딱 저기 파악을 해서 거기에 집중을 해서 뭐 글씨 크게 쓰고 그림 뭐 시간 부족할 때는 뭐, 뭐 자 포기하고 그냥 막 이렇게 딱딱 칸 채워가지고 했던 것들이 어, <clears throat> 그래도 감독관, 그 채점관들이 보시기에 좀 보기 좋아서 그래서 좀 좋은 점수가 운 좋게 나오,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, 어, 좀 짧은 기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. 저는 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질문 있으신 분은 질문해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